오늘의 말씀은 에스더라는 왕비의 이야기입니다. 왕비라는 것은 왕의 아내를 왕비라고 합니다. 왕의 딸을 공주라고 이야기하고, 왕의 아들을 왕자라고 이야기합니다. 생전 처음 들어보지요. 바사 나라에 왕비가 새로 왔는데 그 왕비가 여호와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나타났어요. 등장하게 되었어요. 근데 전에 있던 그 왕비가 있었는데 전에 있던 왕비가 남편 말 듣기 싫다고, 내가 네 놀이개냐? 이래가지고 왕이 자기 아내의 미모를 자랑하기 위해서, 여러분, 제가 뭐예요? 왕이죠. 그러면 내가 왕이니까 내 아내가 이 세상에서 이 모든 여자, 이 나라의 모든 여자 제일 이쁘겠어요? 안 이쁘겠어요? 왕이 최고의 남자인데 최고의 남자는 최고의 여자하고 결혼해야지요. 내 아내보다 더 이쁜 여자는 난 본 적이 없습니다. 아내 나 빨리 호출해! 아내 나와! 예. 그 아내 이름이 와사비가 아니고 와스더예요. 와사비는 아닙니다. <laughs> 와사비가 어이 빨리 아내 빨리 호출해. 어? 내가 오늘 기분 좋은데 <laughs> 여러분, 내가 이렇게 아름다운 여자와 사니까 내가 얼마나 대단한 남자입니까? 예? 빨리 아내 오라 해. 그래가지고 가가지고 저 왕비님 왜 그 왕이 오시라 하는데 왜 가야 되는데? 왕비님이 이쁘고 그 남들에게 신하들에게 자랑질 하려고 오라 하는데요. 내가 <laughs> 니 놀이개야? 예? 나 안 가. 그런 자리에 내 안 가. 어? 그거는 그 왕 네 마음이지 내 마음이가. 그래가지고 신하가 그래 하면 좀 곤란할 겐데요. 아이 그 이야기해. 예. 이미 이 참에 왕의 길을 들여야지. 이게 뭐야 이게. 그 이야기 하니까 그 임금님한테, 임금님 와, 그 저 왕비님이 안 오겠답니다. 왜? 니 놀이개가? <laughs> 이래가지고 뭐? 하니까 사람들이 웅성, 임금님, 자기 아내도 못 다스리는, 에이그, 이래. 내가 갑자기 남자의 가오가 있지. 내가 이 모독감.
가서 이야기 전해라. 네 오늘부터 잘렸어. 왕비 잘렸어. 그러니까 왕비가 잘리니까 왕자리 비어지게. 그 비는데 내가 보고 우리나라에서 제일 이쁜 여자라 했는데 이게 금방 져가지고 너보다 더 이쁜 여자 처녀들 가운데 있어 해가지고 처녀들 가운데 이쁜 각 고을의 이쁜 여자 다 오라 해. 했는데 그 이쁜 여자가 그 당시에 영토가 뭐냐, 이집트와 현재 이란, 인도, 전부 터키, 예, 터키, 온 천지 이스라엘, 유대 온 천지에서 무려 선발해가지고 예선전 본선 거쳐 선발해서 최종 우리나라 진짜로 최고 이쁜 여자 골라내. 진짜로 진짜로 이쁘다 말고 진짜로 이쁜 여자 골라냈는데 거장에도 처녀가 있기 때문에 그 가운데서 관리하는 사람이 11년 동안 고급 화장품, 예, 막 아모레 화장품, 이런 고급 화장품 막 이래 해가지고 화장 단장해서 화장된 채 임금이 숫자가 워낙 많으니까 이쁜 여자가 쭉 지나가게 해요. 할 때 임금님이 딱 보고 3개월 만에 3개월 화장에 딱 에스더가 이제 에스더의 이름이 별이에요, 별. 예, 별이 딱 땄을 때 늘었어! 수동! 예, 수동! 해가지고 그때부터 에스더가 왕비가 되었어요. 왕비가 되고 난 뒤에 왕비 될 때 사촌 오빠 모르드개가 추천해봐. 출전해가지고 이제 그게 합격해가지고 왕비가 됐다. 왕비가 됐는데 그래가지고 이제 행복하게 잘 살았다 이래 돼야 되는데 여기에 하만이라는, 예, 이름 하만이라는 인간이 지가 왕이 아니면서도 2인자면서도 왕인 채 행사하려고 끄들벅 거리 가지고 지가 최고라 이렇게 권력자 밑에 그런 게 있어요. 있는데 모르드개라는 그 왕비, 새로 뽑히는 왕비의 사촌 오빠 모르드개가 내가 죽으면 죽었지 내가 니한테는 절 안 한다 이럴 거예요. 그러니까 그 하만이 니 한번 두고 보자. 니 두고 봐. 예? 니 민족이 어디야? 하나님 믿는 유대인인데 유대인 다 죽었어. 다 죽었어. 날짜 정해. 날짜가 12월 13일 날 모든 내한테 절하지 않는 모르드개가 속한 모든 민족, 유대 민족은 재산과 모든 일가를 다 죽여라. 학살하기로 정했어요. 정했는데 왕은 그것도 모르고 하만이 와가지고 왕이여 길이 할 말이 있습니다. 뭔데? 유대인 죽이고 싶은데 내한테 절하지 않는 사람이 있는데 그 민족을 죽여야 되겠습니다. 아, 네 마음대로 네 마음대로 해. 반지가 있어야 되거든요. 반지 또 주니까 반지가 도장이래요. 반지 해가지고 12월 13일 날 모든 유대 민족은 다 죽인다 해가지고 서류를 써가지고 막 복사해가지고 반지 콕콕콕 반지 찍어가지고 이집트로 전체 투르키에로 이란으로 막 인도로 막 전부 다 보내. 모든 유대인들은 다 죽여라, 다 죽여라 갔어요.
그걸 딱 듣고 모르드개 이 사람이 딱 들었거든. 듣고 난 뒤에 아, 유대인들 이제 12월 13일 다 죽는구나. 그런데 보니까 그 죽는 사람 중에 누가 있느냐 하면은 왕궁에 지금 왕비가 되어 있는 자기 사촌 여동생 에스더도, 예, 미스코트 1등 왕비도 유대인이거든요. 유대인 죽는다. 그래서 찾아갔어요. 저 에스더야, 왜 오빠 니도 죽게 되었어. 죽게 되었다. 왜? 하만이 거짓했다. 그래요? 그러면 오빠가 없으면 되겠어요. 네가 하만 제끼고 왕한테 직접 이야기해. 아휴, 근데 오빠가 내가 석 달 동안 현재 내한테 아무 언질이 없어가 언질 없는데 내가 왕에 들어가면 내가 죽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나를 위해서 금식 기도해 주시고 나도 그러면 언젠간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내가 죽으면 죽겠습니다. 그러면 죽지 뭐 이래 죽어 죽게 마찬가지다. 딱 갔어요. 그리고 임금한테 가가지고 임금이 와가지고 있을 때 임금이 그 에스더 만나기 전에 꿈을 꿨는데 꿈에 보니까 자기한테 큰 자기가 죽을 뻔했는데 살려준 사람이 있었어요. 누구냐 알아보니까 모르드개. 그 모르드개한테 내가 제대로 몸 풀어준 게 있었구나 해가지고 잘 해줬어요. 그리고 난 뒤에 이제 에스더가 임금에 가니까 그때 해필 임금이 그 왕비 그 에스더를 보면서 너무너무 그 미모에 빛이 났어요. 그걸 빛이 난 사람이에요. 빛이 나. 그 당신을 보니까 빛이 광채가 막 빛이 나. 예. 그래가지고 그 남편 왕이 벌벌 떨면서 저게 누구야? 선녀야? 이 천사야? 뭐야? 예? 제가 임금님께 이야기할 만했는데, 아, 이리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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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이 유명한 대사예요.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그래, 들어와, 들어와. 그러니까 하는 말이, 네가 오늘 밤에 너무나 미모가 아름답구나. 그러니까 내가 니한테 이 아름다움을 그냥 뭐 주체하지 못해서 너한테 해주고 싶은데 뭘 원해? 내한테 소원 다 이뤄줄게. 나라의 반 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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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게. 나라의 반 줄게. 그렇게 그 이야기 해봐. 뭘 원해? 너무 이뻐서 내가 감당을 못하겠어. 감당 좀 하게 좀 뭐 이야기 해봐. 내가 다 들어줄 테니까. 소원은 내일 이야기하겠습니다. 내일 사람이 애간장을, 남자의 애간장을 타게 만들어. 내일. 그래, 내일 왜 해필 내일? 내일에 하만을 이 파티에 꼭, 오늘 또 참석했지만 내일 또 꼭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그래, 좋아. 그럼 내일, 그러면 네 소원은 내일 이야기해 줘. 내일.
언제? 내일. 옳지, 내일. 좋아. 그리고 난 뒤에 하만 집에서는 자기가 초청받았다고. 모르드개가 또 보니까 또 모르 또 전화하거든. 니 죽었어. 해가지고 망대 25m 장대를 쫙 했어. 25m는 여기서 3층까지, 3층까지, 3층 넘네 5층까지 망대를 세워가지고 여기에 모르드개 그 인간을 내일 꽂는다. 오뎅 꽂듯이 꽂아버린다. 예, 딱 꽂게 마당에 세워놔. 내가 왔어. 파티 하우스 내가 꽂아놓을 테니까 딱 꽂아놓고 갔는데 모르드개는 말도 안 하고 쳐다봤다. 너가 민족도 다 죽었어. 니는 내일 니는 죽고 12월 13일 내 민족 다 죽고. 나 이미 결정 받아서 끝났어. 그리고 난 뒤에 또 두 번째 해가지고 또 임금이 하는 거예요. 오늘 뭐 더 이쁘다 니가 미치겠어 정말. 뭐 소원이 뭐 나라에 반을 줄까 뭐고 자꾸 남자는 지 좋아하는 거 지가 좋아하는 걸 제가 출생한 뭘 나를 반을 줄까 이렇게 하니까 사실은 내 민족이 다 죽게 되었습니다. 12월 14일 날도 정해져 있습니다. 이 우리 민족을 이렇게 임금님이 이렇게 좋아하는 이 저를 죽이려고 하는 자가 있습니다. 누구야 너? 그거 뭐 누구야 그거 누군데? 바로 옆에 있는 하만입니다. 하만이 너였어! 아, 이 하만이가 어떻게 하지? 하만이 어떻게 하지? 하고 도저히 별불 나가지고 잠시 내 머리 식히고 하고 정원에 나가는데 그 틈새에 하만이 예, 선생님 잘못됐습니다. 살려주세요 하고 저리 가세요. 살려주세요. 저리 가세요. 살려주세요 하고 막 이게 이제 엎드려 가지고 발을 이렇게 맞으려고 하니까 그때 그 순간 임금이 딱 들어왔어요. 네가 이제 모자라서 내 사랑한 이쁜 아내까지 네가 겁탈코자 했구나. 이건 인간 용서 안 돼. 여봐라. 이 인간을 어떻게 죽일 거? 그 신하가 저그 집에 장대 해라. 참 옳다구나. 25m 장대 꽂아라. 그래서 그 장대 꽂았어요. 꽂고 그리고 그 에스더가 저는 다른 소원은 없습니다만은 예, 빨리 우리 민족을 살려주세요. 그래, 하만 죽이고 하만의 반지 있죠. 반지 빼가지고 모르드개 네가 해라. 모르드개 지가 서류해가지고 지가 170번 지가 찍어가지고 하는데 12월 13일 날 유대인을 공격하고자 의도가 있던 사람들 다 죽인다. 완전히 반전 역전되었습니다. 예. 그때부터 12월 14일과 15일 유대인들이 부림절, 예, 사실 생활했다. 부림질을 지키는 부림 절기를 지키는데 모르드개가를 공격했던 하만 죽이고 그 아들 10명 있는데 10명 그 다 죽이고 그리고 그때부터 이스라엘은 그 날을 죽었다 사는 축제일로 여기고 있었던 거예요. 예, 그 이야기가 지금 이 그림 한 장으로 달랑 나와 있어요.
임금이 화나고 쫓겨가는 거. 그러니까 이거는 뭐냐 하면 죽으면 죽으리라. 사람이 예, 하나님을 위해서 이 하나님을 위한 목숨인 것을 바칠 때 하나님께서 그 목숨을 자기가 가져오면서 그 사람을 자기 품으로 대신 죽으심으로 가져옴으로써 우리가 영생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겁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에스더가 자기 높은 자리에 서면서 잘난 체 하지 않고 하나님을 위해서 죽으면 죽으리라 하는 마음을 가졌기에 온 민족이 살았어요. 저희들도 예수님이 에스더처럼 죽으면 죽음을 통해서 살렸다는 것을 깨닫는 저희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찬송가 99장입니다. 1절 부르고 주기도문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물이 변하여 포도주 됐네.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물이 변하여 포도주 됐네. 예수님, 예수님, 나에게도 말씀하셔서 새롭게 새롭게 변화시켜 주소서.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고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소서. 이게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사옵나이다. 아멘.